안녕하세요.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이 넝쿨 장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보고 계신 장미는 하나는 사하라고 하나는 안젤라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벌써 어떤 꽃이 안젤라고 어떤 꽃이 사하라라는 걸 금방 아실 텐데요. 그래도 제가 안젤라와 사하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제가 또 이렇게 이제 이 넝쿨 장미다 보니까 이 아치를 이렇게 이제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제 보면 아치가 보이시죠? 이렇게 타고 올라가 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거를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재활용품으로. 그래서 그 얘기도 할 겸 또 꽃도 구경하시고 그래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안젤라와 사하라 사이에 보이는 노란 장미 좀 보이시나요? 예, 저 장미가 식용 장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뒤에 지금 이제 꽃이 아직은 피지는 않았어요. 몽우리가 져 있는데 노발리스가 지금 꽃을 피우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는 노발리스와 식용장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이 시간에는 우리 예쁜 안젤라와 사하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먼저 그러면 사하라부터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여기 제가 이제 이렇게 사하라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 아치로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데요. 아주 꽃이 진짜 이게 두 꽃이 이렇게 만나면 한쪽은 노란색이고 한쪽은 빨간색이고 그래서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사하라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가서 이렇게 사하라입니다. 여기 요 꽃이 이제 사하라 꽃인데요. 예, 사하라는 아시다시피 꽃이 세 가지로 변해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대충 보시면 아마 알 거예요. 아, 이게 왜 세 가지 꽃이라고 세 가지로 변하나, 이거 보면 이제 여기서 이제 보이시죠? 예, 이제 여기에 지금 이제 보이는 꽃이 이게 소년 시절의 꽃입니다. 이제 요건 이제 몽우리 진 거고요. 몽우리가 이렇게 펴지면 요런 색의 꽃이 나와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청년이 되면 바로 옆에 있는 게 청년꽃입니다.
좀 틀리시죠? 예, 모양이 조금 틀리죠. 예, 조금 틀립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노년 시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같이 쭉 가면 또 틀리죠, 꽃이. 예, <laughs> 또 노년 시절이 또 조금 이게 보이시면 아시겠죠? 뭐가 틀린지. 예, 이제 요 꽃이 노년 시절의 꽃입니다. 예, 이렇게 꽃이 세 가지로 변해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걸 말씀드리고 제가 아치 만드는 이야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이제 철근으로 이렇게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철근을 누가 이제 이게 버린다 그러길래 내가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얻어서 이렇게 만들 구상을 하고 만들었는데요. 이 철근 두 가닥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씌웠습니다. 이게 굵은 건 안 돼요. 이게 조금 가늘어야 됩니다, 철근이. 그래서 한 메타로 따지면 한 20m쯤 될 겁니다. 아마 길이로 만약에 따진다면. 예, 그거를 제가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씌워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에를 보면 밑에는 그냥 제가 이 철근을 그냥 박았어요. 그냥 박고, 그 옆에는 쇠파이프를 박았습니다. 쇠파이프를 바꾸서, 여기 이제 보시면 쇠파이프 안으로 이 철근을 넣었어요. 예, 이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를 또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반대편도 요거랑 똑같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 놓고 이제 아치식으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넘어갔는데 이제 넘어가서 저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고정핀을 박았어요. 그러면 아주 이렇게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뭐 전혀 뭐 이렇게 꽃만 흔들거리고 흔들릴 뿐이지 흔들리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 안젤라 꽃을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지금 보시는 꽃이 안젤라예요. 예, 안젤라도 이쁘죠. 지금은 꽃이 이제 한 송이만 이렇게 피었지만 요 꽃이 아주 복슬복슬하게 포도송이 모양으로 막 이제 핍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피어요. 그리고 이 이제 꽃이 이렇게 이 정도쯤 되면 꽃이 이렇게 이제 많이 시들었죠. 이제 많이 시들면 이걸 빨리 따주세요. 이렇게 이런 꽃을, 요 꽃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따주셔야지 또 이 꽃이 빨리 핍니다. 꽃이 만약에 이렇게 이제 여기도 있네요. 이런 것도 빨리 이렇게 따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따주시면 이 꽃이 더 빨리 펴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한 송이만 이렇게 피어 있지만 얘네들이 다 피면 완전히 포도송이처럼 아주 그냥 복실복실하게 그렇게 이 꽃이 핍니다. 안젤라도 아주 이쁘게 꽃이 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큰돌 농장이고요. 우리 농장에 사하라와 안젤라가 이렇게 꽃이 핀 거를 제가 이게 눈요기 겸 보시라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